눈이 조용히 내리던 십이월 어느 날 저녁이었어요. 민박집 마당에 하얗게 쌓인 눈을 쓸고 있는데 대문 앞에 누군가 조심스럽게 서 있는 게 보였어요. 두툼한 외투에 낡은 군용 배낭, 그리고 조용히 깍듯하게 접힌 우산 하나. 그 남자가 제게 말을 걸었어요. 저 혹시 하루 묵을 수 있을까요? 그 말 한마디가 제 인생을 이렇게 바꿔놓을 줄은 상상도 못했죠. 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도 평창에서 삼십 년째 민박집을 운영하고 있는 예순두 살 이정자입니다. 남편 없이 혼자 지킨 지 칠 년, 바람 불고 눈 내리는 날도 저는 늘 그 자리를 지켜왔어요. 오늘은요, 그날 저녁 문을 열어준 그 사람, 한 달만 머물겠다고 했던 남자가 제 인생에 어떻게 스며들게 되었는지 그 조용하지만 따뜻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혹시 여러분도 혼자라는 생각에 마음이 시린 밤을 보내고 계시다면 저희 이야기가 작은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 더 많은 삶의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요. 댓글로는 여러분의 인연 이야기나 응원의 한마디도 기다리고 있을게요. 그날 저녁은 유난히 고요했어요. 찬바람은 싸늘했고 길에는 발자국 하나 없었어요. 저는 민박집 마당에 장작더미를 정리하고 있었는데 멀리서 발소리가 조용히 다가왔죠. 처음엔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겠거니 했는데 그 사람은 내내 망설이다가 민박집 간판을 조용히 올려다보고 마침내 대문을 열고 들어왔어요. 저 여기 방 하나 있을까요? 고개를 숙이고 부끄러운 듯 묻던 그 남자. 처음 보는 사람이었지만 어쩐지 낯설지 않았어요. 피부는 바람에 거칠었고 눈빛은 멀리에서 온 사람처럼 텅 비어 있었지만 그 안에 아주 작은 따뜻함이 느껴졌달까요. 네, 빈방 있어요. 어서 들어오세요. 밖에 많이 춥죠. 제가 그렇게 말하자 그는 조심스럽게 고개를 숙였고 우산에서 눈을 툭툭 털고는 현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신발을 벗을 때도 짐을 내려놓을 때도 어찌나 조심스럽던지 그 모습이 오히려 더 기억에 남더라고요. 하룻밤만 묵겠습니다. 그 말이 꼭 죄송하다는 듯 들렸어요. 사실 민박집에 혼자 묵겠다는 손님은 드물어요.
대부분은 가족 단위이거나 친구들과 함께 오시죠. 그런데 이분은 말수가 적고 꼭 필요한 말만 꺼내더라고요. 주문한 건 단 하나였어요. 조용한 방이면 좋겠습니다. 방값은 미리 드리겠다며 지갑에서 접힌 현금을 꺼내는 손. 오래된 지갑에서 나오는 오만 원권 두 장이 유난히 정갈해 보였어요. 저는 그에게 다락방 옆 조용한 온돌방을 내어드렸고 그는 작은 고개 인사로 대답했죠. 고맙습니다. 박인섭입니다. 이름을 들으니 어쩐지 마음이 놓이더라고요. 이름도 안 밝히고 머물다 가는 사람도 많거든요. 인섭 씨 마음속으로 몇 번 불러봤어요. 어쩐지 그날따라 그 이름이 오래 남을 것 같은 예감이 들었거든요. 다음 날 아침 눈이 소복이 내리고 있었어요. 기온이 많이 떨어졌는지 창문 틈으로 찬 기운이 들어오더라고요. 민박집 식당에서 따뜻한 국을 끓이고 있는데 복도에서 조용히 발소리가 들렸어요. 안녕하세요. 인섭 씨가 고개를 살짝 숙이며 인사를 건넸어요. 검은 목폴라에 감색 스웨터, 말끔한 차림이었어요. 어디 나가시려나 보다 싶었죠. 눈 많이 오네요. 따뜻한 거라도 드시고 나가세요. 제가 그렇게 말하자 그는 잠시 망설이더니 식탁에 조심스레 앉았어요. 말없이 김이 모락모락 나는 국을 떠먹던 그의 모습이 참 단정했어요. 그리고 식사를 마친 뒤 그는 뜻밖의 말을 꺼냈죠. 혹시 이틀만 더 묵을 수 있을까요? 목소리는 낮았지만 눈빛엔 간절함이 묻어 있었어요. 어디 특별히 갈 곳이 없다는 느낌이 들었죠. 잠시 고민하다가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럼요. 뭐, 자리도 있고요. 천천히 계세요. 그 말에 인섭 씨는 처음으로 조금 길게 웃으셨어요. 마음 한켠이 조금 따뜻해졌어요. 그날 오후 민박집 옆 창고에서 기계 돌아가는 소리가 들렸어요. 무슨 일인가 싶어 나가보니 인섭 씨가 서툰 손으로 눈삽을 들고 마당을 치우고 있었어요. 아, 그거 제가 하려던 건데요. 제가 말하자 그는 웃으며 말했어요. 몸이 좀 근질근질해서요.
이런 거라도 하면 따뜻해지잖아요. 그 말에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났어요. 보통 손님들은 방 안에서 나오지도 않거든요. 그런데 이분은 꼭 이 집의 식구처럼 자연스럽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그 다음 날엔 고장나서 몇 달 동안 켜지지 않던 마당 전등을 보고 계셨어요. 이거 전선이 끊어진 것 같네요. 조심스럽게 말씀하시더니 낡은 공구함을 빌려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금세 고쳐버리셨어요. 그때 깨달았어요. 이 사람 그냥 하룻밤 묵고 갈 손님은 아니구나. 어디선가 오래도록 무언가를 해왔던 손 같은 손. 어디를 고치고 돌보고 정리하던 손. 며칠이 지나면서 인섭 씨의 존재가 점점 자연스러워졌어요. 제가 손이 부족할 때면 말 없이 도와주셨고, 혼자 하려던 일도 어느새 둘이 함께 하고 있었죠. 그는 시끄럽지 않았어요. 말수는 적었지만 그 침묵이 불편하지 않았어요. 같은 공간에 있어도 전혀 부담이 없고 오히려 든든했죠. 어느 날은 제가 쌀 포대를 옮기다 허리를 삐끗했는데 뒤에서 조용히 다가와 말없이 들어주시더라고요. 그리고는 이렇게 말했어요. 다음부터는 그냥 부르세요. 제가 할게요. 그 말 한마디에 왈칵 눈물이 날 뻔했어요. 그 누구도 그렇게 말해준 적이 없었거든요. 혼자 산다는 건 늘 스스로 감당해야 하는 일이니까요. 그 무게를 나누겠다는 말, 그건 단순한 도움을 넘는 위로였어요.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이런 생각을 했어요. 혹시 이 사람 정말 내 곁에 오래 있어줄 수 있는 사람일지도 모르겠다고요. 그렇게 조용한 일상이 며칠, 아니 몇 주가 흘렀어요. 박인섭 씨는 아침이면 민박집 마당을 쓸고 저녁이면 말없이 전등을 살펴보곤 했어요. 손님 방에 필요한 이불을 꺼내는 일부터 수도꼭지 점검, 텃밭 울타리 고치기까지. 언제부턴가 그는 손님이 아닌 가족처럼 행동하고 있었죠. 어느 날 오후였어요. 읍내 장날이라 장을 보러 나갔는데 시장 입구에서 이웃집 정순 씨를 만났어요. 한참 인사를 나누고 있는데 저 멀리서 익숙한 실루엣이 다가오더라고요. 눈 쌓인 골목을 뚜벅뚜벅 걷는 회색 모자, 감색 코트.
인섭 씨였어요. 병원에 들렀다 장 구경하고 돌아오는 길이었대요. 그가 제 옆으로 다가오자 정순 씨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 말했어요. 어머, 이정자 씨. 남편분이셨어요? 아, 아니에요. 그냥 민박에 묵고 계신 분이에요. 제가 손사래를 쳤지만 정순 씨는 고개를 갸웃했어요. 그런데 요즘 같이 다니는 걸 자주 봤거든. 아주 잘 어울리셔. 그리고는 장바구니를 들고 슬며시 웃으며 가버렸어요. 이상하게도 얼굴이 화끈거렸어요. 같이 장을 본 것도 아니고 그냥 우연히 마주친 거였는데 주변 시선은 그렇게 보였나 봐요. 그날 저녁 저는 괜히 민박집 마루를 몇 번 왔다 갔다 했어요. 마치 누군가에게 들킨 것처럼 마음이 어수선했거든요. 인섭 씨는 늘 그렇듯 저녁 일곱 시가 되자 조용히 마당에 라디오를 켜놓고 앉아 계셨어요. 오늘 장터에서 보셨죠? 아는 사람 만났어요. 제가 말을 꺼내자 인섭 씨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리고 말없이 라디오의 볼륨을 줄였어요. 이상하게 보였을까요? 제 입에서 괜한 말이 튀어나왔어요. 혼자 사는 여자가 남자 손님이랑 자주 같이 있는 거. 그는 고개를 살짝 돌려 제 얼굴을 바라보았어요. 눈빛은 조용했지만 오래 머무는 시선이었어요. 저는 괜찮습니다. 그쪽이 불편하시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그 말이 이상하게 서운하게 들렸어요. 그쪽이 불편하시면 나는 한 번도 불편하다고 생각해 본 적 없는데 오히려 이 평화로운 시간이 계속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하지만 그 말에 대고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저도 스스로 감정을 정리할 시간이 필요했거든요. 이게 그냥 고마움인지 정인지 그 이상의 무언가인지. 나이 들고 나서 누군가를 향한 마음을 인정한다는 건 생각보다 어려운 일이더라고요. 며칠이 흘렀어요. 서로의 거리도 그만큼 조금 멀어진 것 같았어요. 같이 마당에 앉는 시간도 줄었고 말수도 눈에 띄게 줄었어요. 하루는 제가 작은 선반을 혼자 옮기려다 손을 다칠 뻔했어요. 그때 인섭 씨가 다가와서 말없이 도와주셨죠. 그리고 그날 밤 조용히 식탁에 앉아 차를 마시다가 그가 입을 열었어요.
여기 처음 왔을 땐 그냥 하루만 머물 생각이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안 되더라고요. 그 말이 가슴에 박혔어요. 그 사람도 이 시간이 편했구나. 혼자인 제가 느끼던 위로를 그도 느끼고 있었구나. 정자 씨가 불편하실까봐, 괜히 나 때문에 누가 뭐라고 할까봐. 그래서 거리를 뒀던 거예요. 그 순간 저는 결심했어요. 감정을 숨기기보다 솔직해지자고. 인섭 씨. 제가 그를 불렀고 그가 고개를 들었을 때 조용히 말했어요. 저도 그날 이후로는 하루도 손님으로 생각한 적 없어요. 라디오에서는 옛 노래가 흘러나오고 있었고 창밖엔 늦겨울 눈이 소복이 내리고 있었어요. 그날 저녁 날씨가 심상치 않았어요. 바람이 유난히 거세고 먼 산에서 천둥이 울리는 소리가 희미하게 들렸죠. 늦겨울에 이런 날씨는 흔치 않은데 갑자기 민박집 전체에 불이 꺼졌어요. 정전이었어요. 순간 민박집이 온통 캄캄해졌어요. 냉장고 소리, 라디오 소리, 보일러 돌아가는 진동까지 모두 사라졌죠. 묘하게 조용하고 어두운 밤이었어요. 평소대로였다면 무서웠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이 그리 흔들리지 않았어요. 왜냐면 그가 있었으니까요. 인섭 씨가 촛불을 하나 꺼내 켜주었어요. 민박집 거실 중앙에 작은 불빛이 퍼졌고 두 사람의 그림자가 벽에 길게 드리워졌어요. 잠깐 이대로 있어도 괜찮겠어요? 그가 조용히 물었고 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촛불 하나 아래 마주 앉은 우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말이 없어도 어색하지 않았고 눈을 마주치지 않아도 서로를 충분히 느낄 수 있었어요. 불빛은 작았지만 마음은 따뜻했어요. 촛농이 천천히 흘러내리는 그 고요한 시간 속에서 그가 조심스럽게 손을 내밀었어요. 정자 씨 손 잡아도 될까요? 그 순간 가슴이 철렁했어요. 망설임도 있었지만 두려움보다 앞섰던 건 따뜻한 감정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말없이 제 손을 그의 손 위에 올려놓았어요. 그의 손은 여느 때처럼 따뜻했고 그 따뜻함이 손끝을 넘어 마음까지 번졌어요. 이 나이에 이런 마음이 생길 줄 몰랐어요.
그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단단했어요. 누군가랑 마주 앉아 이런 밤을 보내는 것 자체가 저한텐 참 오랜만이라서요. 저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손을 놓지도 않았어요. 오히려 더 꼭 잡았어요. 촛불이 점점 짧아졌어요. 그 작은 불빛이 꺼지기 전까지 우리는 손을 맞잡은 채 앉아 있었어요. 저도 그래요. 제가 조용히 말을 꺼냈어요. 이런 마음 다시는 없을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인섭 씨랑 있으면 괜히 마음이 차분해지고 하루가 덜 외로워져요. 그가 웃었어요. 정말 오랜만에 속 깊은 미소였어요. 누군가와 함께 늙는다는 게 이런 기분일까요? 그럴지도 모르겠네요. 밖에서는 바람 소리가 아직도 거셌지만 우리 안의 공간은 마치 시간조차 멈춘 것 같았어요. 전기가 다시 들어왔을 때 촛불은 거의 다 타들어가 있었고 우리 손은 여전히 맞잡은 채였어요. 그리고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확신했어요. 이 사람과 함께하는 시간이 그냥 우연이 아니었다는 걸요. 운명이 있다면 이게 그게 아닐까 하는 생각까지 들었죠. 이제 두 사람은 감정적으로 서로를 받아들인 상태이며 정전의 밤이 지나고 나서 인섭 씨와 저는 더 이상 손님과 민박집 주인 사이가 아니었어요. 그 후로 아침이면 자연스럽게 커피를 같이 마셨고 저녁이면 나란히 마당 평상에 앉아 라디오를 들었어요. 손을 잡거나 특별한 말을 나누지 않아도 서로의 온기를 느낄 수 있었죠. 어느새 김장철이 다가왔어요. 십일월 말 민박집 뒤뜰에 심어둔 배추들이 통통하게 익어 있었죠. 전엔 혼자서 허리 휘게 김장을 했었는데 올해는 달랐어요. 이른 아침 인섭 씨는 목장갑을 끼고 먼저 텃밭으로 나가 있더라고요. 배추 머리가 단단하네요. 잘 자랐어요. 아, 그거 인섭 씨가 거름 줬잖아요. 덕분이죠. 우리는 둘이서 배추를 뽑고 흙을 털고 삽으로 구덩이를 다시 덮고 나란히 앉아 잠깐 쉬었어요. 이런 거 해보신 적 있으세요? 어릴 적 시골서 자라서 익숙해요. 이런 일이 이상하게 마음을 편하게 해줘요. 햇살은 따뜻했고 바람은 조용했어요. 둘이서 아무 말 없이 숨을 고르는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이 모습, 누가 보면 오래된 부부 같겠구나. 실제로 그런 말을 들은 것도 그날이 처음이었어요. 김장을 다 마치고 읍내 마트에 양념을 사러 나갔을 때였죠. 계산대 앞에 줄을 서 있는데 뒤에서 누군가 제 어깨를 툭 쳤어요. 돌아보니 시장 통닭집 아주머니였어요. 입꼬리를 올리고 씩 웃으시며 말씀하시더라고요. 이정자 씨, 남편분이랑 사이 참 좋아 보이네. 네. 아, 아니에요. 그냥 지내시는 분이에요. 제가 당황해서 손사래를 쳤지만 아주머니는 웃으며 말했어요. 그래도 표정에서 다 보여. 혼자 사는 사람 얼굴이 아니더라고. 좋은 사람 곁에 있으면 그렇게 변하는 거야. 순간 얼굴이 확 달아올랐어요. 아니라고, 그냥 민박에 오래 계신다고 해도 그분은 이미 제 마음을 꿰뚫고 있는 것 같았어요. 그날 밤 평상에 앉아 라디오를 듣다가 인섭 씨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사람들이 우리를 부부로 본대요. 그는 고개를 돌려 저를 바라보다 조용히 웃었어요. 그렇게 보여도 전 괜찮습니다. 문제가 될 게 없다면 그렇게 보여도 좋은 일이죠. 그 말이 어찌나 담담하고 따뜻하던지. 저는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김장을 끝내고 나니 민박집에 겨울이 완연하게 들어섰어요. 두터운 이불을 꺼내고 찬바람 막는 문풍지를 바르고 보일러 점검을 하며 겨울 손님들을 맞을 준비를 했죠. 그런데 저는 어느새 우리라는 말이 익숙해지고 있었어요. 우리 방에 이불 더 넣어야겠다. 우리 마당에 눈 치워야겠네. 내가 아니라 우리였어요. 인섭 씨도 그랬어요. 우리 집에 오는 손님들, 우리 밥솥이 오래돼서 하나 새로 알아보려고요. 그 말들 속에 이름은 없지만 마음은 있었어요. 약속도 확인도 없었지만 우리는 분명히 함께였어요. 그날 밤 저는 그에게 물었어요. 인섭 씨, 여기서 오래 지내실 생각 있으세요? 그는 대답하지 않고 창밖을 오래 바라보다가 말없이 제 손을 한번 꼭 잡아주었어요. 그 한 번의 손짓이 말보다 더 큰 대답이었어요. 그해 겨울은 유난히 길게 느껴졌어요. 눈도 자주 왔고 바람도 매서웠지만 인섭 씨와 함께여서 그런지 마음은 훈훈했어요. 아침이면 마루에 놓인 물이 얼어 있었고 밤이면 라디오에서 들려오는 정겨운 목소리가 우리를 감싸줬죠. 그렇게 평범하지만 따뜻한 일상이 이어지던 어느 날, 인섭 씨가 우체통에서 엽서를 하나 들고 오셨어요. 조카가 보낸 거예요. 가끔 안부만 전해오는 가족이 있긴 하거든요. 그의 말이 어딘가 쓸쓸하게 들렸어요. 엽서 속엔 짧은 안부와 함께 서울로 한번 올라와 달라는 내용이 있었어요. 오래된 약속이 있어서 잠깐 다녀올까 해요. 그 말에 저는 순간 마음이 휑해졌어요. 언제쯤 돌아오세요? 일주일, 길어도 열흘은 안 넘을 거예요. 그는 담담하게 말했지만 저는 그 뒤에 숨겨진 감정을 느낄 수 있었어요. 무겁고 조심스러운 아쉬움 같은 것들. 인섭 씨가 떠나던 날, 민박집 마당엔 눈이 소복하게 쌓여 있었어요. 그는 언제나처럼 조용히 짐을 쌌고 배웅을 거창하게 하지 않으려는 듯 말없이 신발을 신었죠. 하지만 저는 그냥 보낼 수 없었어요. 대문 앞까지 따라가서 말없이 그를 바라보았죠. 그가 문을 열기 전 제가 먼저 말했어요. 잘 다녀오세요. 근데 너무 오래 안 계시면 섭섭할 것 같아요. 그 말에 인섭 씨는 처음으로 제 눈을 깊게 바라보았어요. 그리고는 아주 천천히 제 어깨를 한번 감싸 안아주고 말했어요. 저도 그럴 것 같아요. 그렇게 인섭 씨는 떠났고 민박집엔 다시 조용한 시간이 흘렀어요. 그가 떠난 며칠 동안 저는 생각보다 많이 허전했어요. 마당에 눈이 쌓여도 치우지 않았고 밤이면 평상 대신 방 안에서 라디오를 들었어요. 무엇보다 말을 건넬 사람이 없다는 게 이렇게 공허한 일이었구나 싶었죠. 일주일이 지나고 열흘째가 되던 날, 저녁 식사를 마치고 마당을 정리하는데 익숙한 발소리가 들렸어요. 뒤를 돌아보니 그가 서 있었어요. 감색 코트, 손에 들린 군용 배낭, 그리고 조심스러운 미소. 눈이 참 많이 왔네요. 네, 많이 왔어요. 그날 밤 우리는 아무 말 없이 나란히 평상에 앉았어요. 그리고 다시 촛불을 켰어요. 예전처럼 두 사람의 감정 확인, 함께하는 삶을 선택하는 결심, 그리고 자연스러운 엔딩과 여운으로 이어집니다. 그날 밤 우리는 다시 마주 앉아 촛불을 켰습니다. 예전처럼 말이 많지는 않았지만 서로의 마음은 이미 따뜻하게 맞닿아 있었어요. 서울에선 잘 지내셨어요? 제가 조용히 묻자 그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생각보다 정자 씨 생각만 났어요. 그 말에 저는 조용히 웃었어요. 이 사람은 돌려 말하지 않는 사람이니까요. 그 말은 곧 보고 싶었다는 뜻이었겠죠. 돌아오길 잘했다 싶어요. 저도요. 우리는 다시 자연스럽게 손을 맞잡았어요. 그리고 그 손은 더 이상 망설이거나 불안해하지 않았어요. 그날 이후 민박집에는 새로운 변화가 생겼어요. 인섭 씨의 방은 더 이상 손님방이 아니었고, 밥상에는 두 사람분의 숟가락이 언제나 놓였죠. 겨울이 지나고 봄이 왔을 때 우리는 함께 텃밭에 감자를 심었어요. 햇살 아래서 씨감자를 자르고 고랑을 만드는 그 시간들이 그 어떤 대화보다도 깊은 사랑을 느끼게 해줬어요. 마을 사람들은 더 이상 묻지 않았어요. 이젠 다들 알았으니까요. 두 사람이 함께라는 걸. 그리고 그게 누가 봐도 자연스럽고 아름답다는 걸요. 어느 날 읍내에서 마주친 순이 아주머니가 말했어요. 정자 씨, 요즘 얼굴이 더 환해졌어요. 그 사람 참 잘 왔네, 그죠? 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네, 정말 잘 왔죠. 아마 제 인생에 가장 잘 온 사람일 거예요. 지금도 그 사람은 제 곁에 있습니다. 같이 마당에 나와 텃밭을 가꾸고 밤이면 라디오를 켜고 별을 보며 앉아있죠. 우리는 부부가 아니에요. 혼인신고를 한 것도 아니고 식을 올린 것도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덜 진짜인 건 아니에요. 서로를 존중하고 보듬고 같은 시간 속에서 하루하루를 함께 살아가는 것.
그게 우리가 택한 방식이에요. 가끔 문득 혼자였던 지난 시간이 떠오르면 그의 손을 더 꼭 잡습니다. 그리고 속삭이듯 말해요. 그대가 와줘서 참 다행이에요. 그럴 때면 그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하죠. 이곳이 나의 집입니다. 그 말이 그렇게도 따뜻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걸 이 나이에 처음 알았어요. 이제는 말할 수 있어요. 늦은 사랑도 충분히 아름답다고요.